진짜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. 그보다 더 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 걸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더 큰 위기입니다.
노인들이 폐지를 모아서 한 달에 버는 돈이 한 십오만 원 정도 된다는 조사 결과가 최근에 나왔습니다. 실제로 우리 사회에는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인들이 많습니다. 뭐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봐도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우리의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노후에도 생계를 위해서 힘든 일을 계속해야 하는 노인들이 많습니다. 뭐 최소한의 생계를 보장해주는 제도들도 있지만 이마저도 손봐야 할 곳이 많습니다. 먼저 박재현 기자입니다.
좀 통과가 되는가 했더니만은
기초생활수급자인 일흔일곱 살 김호태 씨는 육십이만 원의 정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.
생각들은 아니, 자기는 나가서 경기만 주니까 이제 정부하고 그건 됐으면 되는 거거든.
기초생활수급자가 받는 생계급여 육십이만 원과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을 모두 신청했지만 결과적으론 생계급여 하나만 받는 셈입니다.
그런데 그 만나려면 있어야 만나는 거고.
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서 생계급여가 그만큼 깎였기 때문입니다.
삼십만 원을 준다고 할 것 같으면은 삶이 확 달라져 버리지요. 결국은 우리는 밥만 먹고 사는 거지.
아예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.
껌값밖에 안 돼.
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 생계급여 지원 대상에서 아예 탈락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.
높이려고 했는데 야 이거 안 주고 앞에.
한꺼번에 타야지. 그거 타봤자 소용없다. 앞으로 하고 뒤로 뺏기고.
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칠십 퍼센트, 약 육백이십삼만 명의 동일한 금액이 지원되는 기초연금. 노인 빈곤을 막기 위한 공적 지원이지만 오히려 극빈층 지원에 장애 요소가 되고 있는 겁니다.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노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 국민연금 수급액이 줄어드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이렇다 보니 월수익 백만 원을 넘기지 못하는 노인들의 피폐한 삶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수입이 백만 원 정도 돼야 박스 안 주스러 안 돌아다니고 일자리도 없으니까 박스라도 주스러 전쟁이에요, 전쟁.
그렇다고 전체 노인 칠십 퍼센트에 지급하는 기초연금을 예외 없이 보장해주기엔 재정 부담이 너무 큰 상황. 때문에 전문가들은 지원 대상을 줄이고 극빈층 노인에 보다 많은 지원을 집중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주장합니다.
어, 급박하게 이루어질 수는 없어요. 대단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거를 보장하는 다른 제도적 방책들이 필요합니다.
복지부도 이런 상황에 대해 법 체계상 한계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지원 대상을 줄이자는 의견에 대해선 국민연금 개혁과 함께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에스비에스 박재현입니다.